내셔널지오그래픽 스트랩 휴대폰 케이스는 갤럭시 S25 사용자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많은 리뷰어들은 이 제품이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뛰어난 실용성을 제공한다고 입을 모읍니다. 스트랩 덕분에 휴대폰을 더욱 안전하게 쥘 수 있어 무거운 폰을 사용하는데 부담이 덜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또한 이 케이스는 탄력 있는 TPU 소재로 제작되어 외부 충격으로부터 기기를 잘 보호하며 착용감도 우수해 한 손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 홀의 설계가 뛰어나서 카메라 렌즈 보호에도 신경 썼다는 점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내셔널지오그래픽 스트랩 휴대폰 케이스는 디자인과 기능성 모두를 갖춘 제품으로 많은 사용자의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디즈니 모랑카노 임팩트 투명 레트로 키치 디자인 휴대폰 케이스는 갤럭시 S25 플러스 사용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미키프렌즈 캐릭터가 돋보이는 디자인 덕분에 귀엽고 세련된 느낌을 주며 투명한 재질이 기기의 원래 색상을 살려줍니다. 하드 플라스틱으로 제작되어 내구성도 뛰어나고 사용자들은 착용감이 우수하다고 호평하고 있습니다. 레트로 감성이 물씬 풍기는 이 케이스는 일상에서 특별한 포인트가 되어줍니다. 감각적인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디즈니 팬이라면 꼭 소장해야 할 아이템입니다. 카카오프렌즈 모랑카노 임팩트 투명 춘식이 디자인 휴대폰 케이스는 많은 사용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귀여운 춘식이 캐릭터가 돋보이며 디자인이 과하지 않으면서도 매력을 극대화합니다. 특히 모서리 부분에 범퍼가 적용되어 있어 충격 보호 성능이 뛰어나고 카메라 보호 기능도 우수하다는 점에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착용 후에도 버튼 사용이 편리하고 투명한 후면 덕분에 기기의 색상을 살릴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다소 무게감이 느껴질 수 있지만 그만큼 견고함과 보호 기능을 제공하여 만족감을 줍니다. 전반적으로 퀄리티와 디자인 모두 우수하여 재구매 의사가 높다는 의견이 많습니다.